자, 이제 경험, 신체력 성장 없고 스킬 없고. 야, 황자! 황자 새끼 나와. 너 모가지 내가 따버릴란 게. 나오라고. 하, 나와, 진짜. 대가리 따야 돼, 저거. 저 황자가 원흉이야.
狼殿。
이야기한다.
狼、ほん 眉間の シワが薄う なったように見え、九郎様の節立ち。
아주 조금 미간의 주름이 펴진 것 같아요. 젊어졌다는 뜻인가? 결혼하자.
ではまた。
아, 결혼하자고. 너 차인 거니?
狼。
왜?
ご無事で何より。
フクロウは。
切りました。
죽였어.
すまぬ。
九郎様。
すまぬ。
미안하면 돈 한 1,000억만 줘.
なすべきこと、なしたのです。
狼、ありがとう。
父がこれを持っていました。
아리가또네.
これは、床桜の枝か。
응.
そうか。フクロ ウが持っていたのか。
그래, 그러면. 당연하지. 어린 남자 원추.
はい、これでまた一つ。
あ、そうだな。
응? 뭐 줄 거 없어요?
狼よ。
일단 쌀을 주자.
戻ったか。
はい。黒。
預かり物？
너한테 주라고 쌀을 받았어.
これ。
これは米か。
응.
はい。
そうか、良き米と見える。
噛むと甘う。
噛む？
응, 먹어.
狼よ。
근데 나 보면서 얘기하면 안 돼?
米は、うん。
は。何でも。
ならば、嫌いではな、よし。
良い。
<laughs>
떡.
いただいたお米で、そなた。
죄송한데요.
良い。
<laughs> 光気を放つ石が祀ら れた村が、芦名の底にあると、身投げ場から飛び降りれば。
나 보면서 얘기해주면 안 돼요?
鳥居をくそち。
わかった。
아니, 나 잠깐만. 나 근데 거기
行くか、狼よ。
は。
뛰어내렸는데 왜 이런 얘기가 나오지? 나 지금 어디서 막혔어. 내가 거기서 뛰어내렸단 말이에요? 근데도 저 헛소리를 하네.
狼。では。
다시 가볼까요?
선봉사도 아니고 여긴가? 온둔의 숲. 수생촌? 몰래방앗간 아니고 잠깐만 버려진 감옥 모노를 덩지.
김가츠님 애드벌룬 7개 감사합니다.
아, 7개 고마워. 아이고, 또 나를 위해 다운을 받아주었구만. 아, 미친. 깼잖아! 아, 설마 저거 죽여야 되는 거 아니지? 아직 나는 저 친구를 죽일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 뭐 임마! 맘마! 아니 잠깐만, 여기를 뛰어내리라 그래서 난 뛰어내렸는데 왜 또 뛰어내리라 하지? 저서 몇 번 뒤져야 그때서야 마음의 평화가 저 황자가 찾아올란가? 아, 여기 아닌데. 하랄님 안녕하세요. 절대 자신 없어. 저 공포는 내가 이겨낼 자신이 없다. 저 한방킬이기 때문에. 그래, 여기서 뛰어내리는 거잖아. 할머니, 쌀 줄까?
お前さん、あしみなああしな。
なん。
그래, 여기 뛰어내려. 더 뛰어내려야 되나? 그래, 죽었네. 할미요, 나 지금 뛰어내렸거든요? 저 왕자색이 진짜, 씨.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실란가요? 저 가도 될란가요? 그래, 나 여기 왔잖아. 뭘 또 오라는 거야, 황자는?
다시 황자한테 갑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애 죽이고 그 무슨 잉태의 돌을 갖고 왔는데 아니야, 버그 안 돼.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잖아요. 아, 사식이다.
<laughs> さあ。
は。
응? 떡? 저번에도 떡 받았는데.
これは。
おは千宝寺。さあ。いただいたお米でこさえた。さあ。後期を見投げば。
鳥そ
아, 진짜 짜증나네.
わかった。
이 친구.
行くか、狼よ。
は。
야, 나 뛰어내렸다고. 일단 떡을 하나 먹읍시다. 냠.
うま
<laughs> 狼よ。
い。うも。
であろう。幼き頃 から平田のお屋敷で、いずれ。
과자 만드는 걸 좋아했다예요. 찻집이라도 열어볼까?
みこ。
おお、それ は源の妙な形をしておるな。
어, 됐다. 이제 됐다. 기원양의 돌인가?
やはり松。
そうか。
はい。
응.
かぐわしく。腰入 れたてそうかかる。
향기롭기에 시집을 가 모신다.
腰入れ。うん。
어? 시집이 고시래야?
それはどのようなところじゃ。
岩戸の奥。
うん。そのようなところから腰に乗り、どこへ嫁に行くというのか。
으흠.
まあ、ん？
감이 안 와?
九郎様。
그곳은 선향의 입구일지도
あの場は、せ。
そう、かぐわしくとは、それを指し、
모릅니다. 그래서 나한테 원하는 게 뭐야?
これできっと。
기원의 향기를 스며들게 만들 수 있겠지.
御意。
이거 집히기 전에 그 황자한테도 가보자. 왜냐면 황자한테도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파숑. 그래도 배고픈 거 치고 빨리 깼다. 원래 배고프면 텐션 떨어져 잘 못하는데. 떡 줬어.
巫女に。
あ、もらった米を、
응.
まあ。
とても張り切っておられた。
얘한테 왜 반말해?
そして、
<laughs> ああ、竜院の実、なん不死立ちもきっと。故に、それでも 巫女の忍びよ。
결단을 하신 것이군요. 묻고
なんだ、
巫女様の名。
싶습니다만.
九郎様だ。
九郎様。
쿠로사마. 쿠로 하니까 고양이 같아.
と ても良い響き。いつか、巫女ようこそ。
쌀을 받는다.
お米がまた、ようなら、巫女の忍びよ。
일단 응, 알았어.
あなたの行く。
안녕. 그니까. 일단 쌀 떡 준 거 얘기했으니까 기분 좋아졌겠지? 황자 삼아.
狼、これできさ。
御意。
지펴볼까? 슈룩?
巫女様。
피웠습니다.
狼、
うん。
案ずるな、不思議を。
はい。
すまぬが、目を閉じてくれ。
は。
나 안 하고 싶은데 아직. 아, 왜? 저 죄송한데 왜 까만 화면이죠?
も う良いぞ、狼。
大事ありませぬか。
大丈夫。胸のあたりを少し切っただけ だ。
여자애도 아닌데 뭘 굳이 그걸 가리고 그래요.
これが、何やら、どうじゃ。
はい。
何か変わったことはあるか。
모르겠는데.
匂いと、源 のその子。
기원의 궁?
源タケル様が書き残されてい、その源の宮 への行き方だ。
기원의 궁으로 가는 법 말인데.
かぐわしく香りの石が。
うん。岩戸の奥の腰に入れば、源の宮への 串立ちは間近。
어? 그 가마를 다시 들어가라고?
御意。
그 가마? 일단 타케로한테 가볼까? 황자 두 명한테 보고하러 다니기 빡시네. 어? 얘 없어. 너 어디 갔어? 가출했네? 근데 얘는 여기선 못 벗어날 텐데? 화장실 갔나봐요. 그럼 화장실까지 내가 쫓아가준다. 어? 아이템이다. 학자님 어디 있나요? 어서 똥 싸고 있어. 여길로 갔나? 보다가 티어님 안녕하세요. 근데 여기 없을 것 같은데 괜히 왔나? 어? 저기 있네? 운이 좋았고 걔 오지게 헤맬 뻔했고. 화장실 가려고 여기 왔네.
私は、
그분들을 잃고 싶지 않아요.
けれど、と。
어흥.
そう言ってくれるの ですね。
끊으면 모두랑 헤어질 수도 있대요. 뭔 소리야? 난 밥을 갖고 와야지.
いいえ、皆。あのお方は、本当にお優しいのですよ。これを渡してくださったのも、
뭘 줬지 내가?
おい。
巫女の忍び、いらしていたのですね。
있는 거 알면서 혼잣말 오졌죠?
おかげで友たちと深く語らうことができました。
越智の巫女た ちか。
쟤네는 귀신 보는 애들인가 봐.
はい、それで、あなたにお伝えしたいことがあります。
뭔데?
留飲を断つのではなく、あるべき場所にお返しする道について。
留飲を返す。
そうです。
돌려놓는다고? 뭔 소리야?
留飲は、故郷を放たれ、この日の本に流れ着いたもの。
여기가 일본이라고?
あるべきではない場所に、あるべきではないものがある。故に、我らのような歪んだ命を生み出そうとする者が絶えぬのでしょう。
근데 여자애 같아 완전.
留飲や、留飲に連なる我らは、きっと帰るべきなのです。
이제 먹으려고요.
西へ、神なる竜の故郷へと。ただ、いかにしてたどり着くか、それはまだわかりません。
모르겠어요. 황자면 남자라고 생각했는데 황녀라고도 딱히 안 하는 것 같아.
定かなこ とを知る者。
仙法上人ならば、あるいは、
여자인지 남자인지 모르겠어요.
それは誰？
근데 옷 벗을 때 가리는 거 보면 여자애 아닐까?
この仙法寺の開祖です。弱いは果たしていかほどか。体内くぐりのうちにこもっています。巫女 の忍びよ。
좁은 동굴?
何だ。
これは、節立ちとはまた異なる道。故に、無理にとは申しま せん。
응, 응.
もし、留飲を返す道を望まれるならば、仙法上人より、その術を聞き出していただけぬでしょうか。
나 뭔지 알아.
考えておこう。
윤윤 윤진이님 또 놀라줘서 고마워요. 나 이거 뭐 말하는지 알 것 같아. 우리 금강산 거기에 동굴에 시체 있잖아. 그거밖에 지금 생각나는 게 없어. 내가 동굴이랑 동굴은 다 뒤지고 다녔는데 거기 스님들이 내가 왜 여기서 이러고 있지? 이랬잖아. 그리고 그 위로 가면 그 종칠 수 있는 거기 가는 거. 거길 거야. 내가 동굴이랑 동굴 다 뒤지고 다녔는데 지금 거기밖에 없어.
왜 본당에 있어. 양갱이님 안녕하세요. 우리 집에서 찜닭 지금 처음 먹어봐. 집에서 한 찜닭. 이거 시중에서 파는 건가? 동굴 안에 있는 사람이면 그 사람밖에 없어요. 나 그런 감은 좋지. 하하. 꺼지시고, 님들 꺼지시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지나갈게요. 죄송합니다. 이쪽. 그리고 제가 말한 동굴은 여기밖에 없어. 그래서 수행하시는 분들 꺼지시고. 근데 여기 길 찾기 힘든데. 여기가 아니고요. 나 여기서 길 엄청 잃었던 기억이 있는데 여기다. 근데 갔는데 아니면 어떡해? 내가 그래서 왜 시체가 있지? 이랬잖아. 이랬는데 갔는데 살아있는 거임. 내가 가니까 죽은 척한 거고. 아닌가 봐. 아이템 없었는데 저거. 화상 입으면 어떠하리. 죽여버리면 되지. 아이템이나 먹고 가자. 오랜 깨달음의 여로를 권하는 경전에 헉! 뱀감 먹으래. 우리 황자님한테 가보자. 이거는 용윤 얘기니까 황자한테 가자. 아! 잘못 왔다. 황폐한 절의 이런 썩을. 다시 읽을게요. 나 지금 밥 먹으면서 하느라 정신이 없다. 오, 마늘 맛 좋아. 할아버지도 나한테 할 말 없어? 아저씨인가? 근데 동굴은 아닌데?
そうし。
괜찮아. 굳이 안 그래도 돼요. 응, 돈이 없어.
では
이 아저씨는 그만 아니고. 저게 뭐 들어온 거 없고. 황자한테도 가자. 다음. 은밀 효과. 영영 내리기 사탕 진짜 개 많이 먹은 나. 잠깐만 이거 좀 보고. 아까 뭐 먹었지? 아, 잉태의 돌도 그쪽 가야 되는구나 이제. 감. 감을 먹이라는데? 나 뭐 가져옴.
どうか。うん、おう、そうじゃ。
は。
뭔데요? 떡도 줘?
竜必ず。
ああ。
용의 눈물을 구해오라고? 딴 거
狼、
はい。
없어?
まずはそなたは岩戸の奥の腰に入れば。
아,
御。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얘한테도 안부 인사 전하고 가자. 가출했다 돌아왔네?
巫女のもしや、仙法上人と。
아니요.
死んでいた。
왜 죽었어?
仙法上人は虫つき。何故。
응?
だが、
拝見しま。なるほど。
나르고도.
蛇垣というものを二つ食らえば、竜陰の巫女を収める百合。
아, 얘 주는 거구나.
そうすれば、竜陰を故郷に置か、私がその百合。
お主、鹿と呼んだのだ。
엥?
もちろんです。
멋지롱.
私は生中には死に 巫女の忍び、竜陰を返す道を望まれるならば、
쉽사리 죽지 않습니다. 두 개의 뱀감을 가져오십시오.
心当たりはあるの。
おそらくは柿のように赤く。
어? 나 있어. 나 둘 다 있어. 나 둘 다 있어. 오, 잠깐만. 마지막으로 모형이다 보자. 이게 간이라고요? 어, 진짜네? 어, 감이 아니었어요. 간이네, 간. 헉, 먹을래?
巫女の忍びよ。
어, 먹어.
ああ。
この赤き様。
確かに、柿とはよく、
まことに
먹어봐.
もちろんです。そうすれば我が体は、竜印をお返しするためのゆりかごとなりましょう。ただ、あなたの前、時を置いて、
다음에 와달라고?
いただい時を。
若。
그럼 나갔다 와야겠다. 나가서 저기까지 가기 귀찮으니까. 간인가 봐. 난 감인 줄 알았거든요. 감? 뱀감 이래가지고 뱀이 그 우리 뭐 그 곶감 같은 거 얘기한 줄 알았는데 간이었어. 안녕? 너랑도 얘기하고 싶었어.
ど。
아, 똑같은 얘기하네.
そ私も。
돌아가래. 아, 자꾸 왜 쟨 약간 뱀딸기 같은. 네네네네네네네네. <laughs> 어린애가 완전 코리안 입맛이네. 간도 먹고. 그러게요. 문 닫힘! 야, 왜? 다음에 오래매! 뭐해? 그럼 또 갔다 와야지. 저쪽에. 여기 갔다가도 안 되면 황자한테 또 가자. 어린 게.
ど。
얘는 뭐 이제 딴 게 없나 봐? 그래도 한 번씩 올게요. 제가 뭐 할지도 모르니까. 아니야, 제가 독 먹은 거야. 아까 그 간에 대한 설명을 봤는데 그 간이 안 열리네. Do you know build snowman? Go away, 하나. Okay, bye. 걔한테 가자. 맛있죠?
狼よ、まずはその岩と。
はい。ぎゅ。
狼殿。
뱀딸기 안 먹어봤어.
狼、眉間、黒。
이건 똑같네.
では、また。
이번에도 안 되면 그냥 절로 갈게요. 그 무슨 뭐 그 안으로 가라는데. 아, 근데 거기 누가 막고 있었는데 나 또 보스 죽여야 되나? 어, 열렸다.
巫女の忍び、そこにいらっしゃるのですか。
너 말이랑 입이랑 안 맞는데?
お主、目が。
巫女の忍びよ。私は
요람?
ゆりかごとなれたようです。手を取っていただけますか。
ああ、これは。
ひんやりと。だから私の涙もこの氷涙を。
얼음 눈물.
氷涙。
はい、おそらくは竜の涙、さすればきっと。
오. 나 그러면 또, 나 근데 왜 이거 후반부는 거의 그냥 심부름 딜리버리인데? 세키로 딜리버리 많이 이용해주세요! 이런 느낌인데? 추천 고맙습니다. 이놈의 딜리버리 짓은 언제까지? 보물잉어도 하나 더 잡아야 되는데. 진짜 빵 셔틀. 딜리버리 서비스.